생각보다 훨씬 더 크신 그 하나님의 품과 사랑이 안겨서 우리의 좁은 시야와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 삶이 해석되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모세가 부름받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과 인생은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해석될 때 올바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모든 시간이 헛되지 않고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낭비되는 시간은 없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지난 이십오 일에요. 어, 지난주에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한국 배우 한 분이 여우 조연상을 시상하셨어요. 윤여정 씨가 여우 조연상을 받았는데 그 수상 소감이 연일 화제가 됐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뭐, 뭐 미국에 신, 미국에 있는 어, 방송에서도 화제가 됐었는데 이런 말을 했어요. 먹고 살려고 했을 뿐인데 대신 열심히 했다는 거죠. 저는 사람들이 왜 그분의 수상 소감이 열광하고 어, 그분의 했던 이야기들 어록으로 삼아서 어, 왜 이렇게 멋지게 기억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먹고 살려고 했다라는 말은 정말 대충 살면서 꿈도 소망도 없이 살았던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라요. 그 과정을 정말 멋지게 살아낸 사람이 했을 때 그 말에 힘이 있고 그 말을 듣는 사람이 감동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했어요. 오스카상 탔다고 윤여정이 김여정 되나 대사 외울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을 하다 죽으면 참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 받는데 연연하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일 꾸준히 하면서 행복하게, 그 자체를 행복하게 여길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 상을 받은 결과에 집중하잖아요. 와, 그 상을 받았다, 대단하다 하면서 그 순간에 주목하고 집중하잖아요. 그 순간의 결과에 집중하고 있을 때 이 윤여정 씨가 주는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감동을 줬던 이유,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을 주었던 이유는 뭐냐면요, 그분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이야기하면서 살아왔던 과정이 어땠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고 살아갈 것인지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큰 감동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과지향적인 세상을 살고 있어요. 제가 지난 어, 최근간 이제 최신에 나온 책의 부제 있잖아요. 책의 제목이 있고 그에 딸린 부제목이 있잖아요. 부제 중에서 이런 부제목을 봤어요. 아마추어는 과정으로 말하고 프로는 결과로 말한다 였어요. 윤여정 씨가 상 받은 결과 관심 받지만 사실 그 과정이 아름다웠던 것으로 기억하지만 세상이 말하는 논리와 방법은 뭐냐면요, 과정이 아니라 결과로 얘기한다, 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거죠.
세상이 말하는 것은 과정보다 중요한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그 좋은 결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신뢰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그 과정 가운데 어려움이 도리어 생기기도 하는 것을 경험하잖아요. 그래도 결과가 좋으면 다 좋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결과 중심적인 생각이 우리와 이 시대를 주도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출애굽기의 말씀은요, 어, 하나님의 긴 여정이 우리에게 펼쳐져요. 긴 과정이 보여져요. 우리가 말씀의 제목이 되는 이 책의 본문이 되는 출애굽하는 장면은 십이 장 지나서 십삼 장에 나와요. 그런데 십삼 장에 가기 전까지 모세가 부름받고 바로가 열 가지 재앙, 그 애굽의 땅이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면서 과정마다 어떤 일들과 어떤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가 이 과정을 통해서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동적인 스토리는 과정에 있지 결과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출애굽의 여정을 보면서 이 과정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보고 알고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소명받을 때요, 모세 소명장이 삼 장과 사 장이 길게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모세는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내 하나님하고 딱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 마음속에 쉽게 자리 잡을 수 있는데, 사실 모세는 간도 크게 다섯 번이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했어요. 다섯 번 거절 어떻게 했냐면요, 먼저는 삼 장 십일 절 보시면요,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말하면서 자기가 별 볼일 없는 존재라는 얘기를 해요. 또 두 번째로는 당신의 누구시기에, 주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묻고요, 하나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이시기에 나를 부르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리고 또 거절하는 거죠, 이게. 세 번째로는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이 그들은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그들 앞에 지도자로 서려고 할 때 내 말 안 들을 거예요 라고 거절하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저는 말을 잘 못해요 하고 하나님께 얘기해요. 여러분, 모세 보니까 모세 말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모세 저 잘 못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마지막 거절이에요. 주님, 보낼 만한 사람 다른 사람 보내세요 하고 사 장 십삼 절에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노하세요. 이렇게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버럭하신 거죠. 좀 적당히 하라고 버럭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는 이 과정에서 삼 장 사 장의 긴 과정에서 직간접적으로 다섯 번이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해요. 모세가 하나님을 부르심을 거절하는 과정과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부르는 이 과정을 통해서 뭐가 드러나냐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약한 자를 어떻게 쓰시는지 이 소명의 장면에서 이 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방법과 사랑을 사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본문 볼 때 제가 좀 의문이 생겼어요. 어, 바로가 이 오 장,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 장의 말미암 오 장부터 이제 모세와 아론이 가서 내 백성 보내라, 하나님의 백성들 보내라고 할 때 광야로 안 보내고 거절하잖아요. 몇 번 재앙을 당하죠? 몇 번 당해요? 열 번의 재앙을 당해요. 왜 한두 번 당하면 적당하게 아, 이런 일들이 생겼구나 하고 보내줄 법도 한데 열 번의 과정을 끝끝내 다 받고 나서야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내더라고요. 모세도 다섯 번 하나님의 부르심 거절했고 바로는 열 번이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고생을 했어요. 이 긴 여정이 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펼쳐지는 내용이에요. 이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아주 강력한 기적과 한꺼번에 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부르시는 과정을 한두 절 요약해가지고 강력하게 말씀하시고 네 하나님 어쩔 수 없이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따라오는 과정을 이 본문 안에 기록되어 있다거나, 바로가 열 가지 재앙을 한꺼번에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 가지 재앙에 정신을 못 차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다 가라 하고 보내주는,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없으셔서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과정을 하나하나씩 겪게 하시고 그 과정 가운데 그 과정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해요. 그리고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봤던 말씀인데요. 함께 한 번 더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뭐라고 그래요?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학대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이 학대받기 시작했던 이유가 뭐였어요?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여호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셉을 알지 못했다는 말은 뭐라고요? 요셉이 했던 정치와 그가 믿었던 하나님과 그가 통치했던 방법들을 알지 못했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이야기의 핵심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애굽의 바로는요, 신의 화신이었어요. 신적 존재였어요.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여호와가 누구냐? 그리고 그 여호와가 누군데 감히 나한테 명령하느냐라고 모세와 바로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려주시는 이 과정을 열 번의 재앙을 통해서 이 오 장부터 십이 장까지 있는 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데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그 사람하고 신뢰가 쌓이려면 오래 두고 봐야 되잖아요. 긴 기간 동안, 어느 일정 기간 동안 이 지나고 나서 처음에 만났을 때 좋아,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 꽤 긴 기간 신뢰가 쌓여져 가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음, 결혼을 하라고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이런 말들 조언하기도 하잖아요. 네 가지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보내고 그 사람 경험해보고 결혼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봄처럼 뭐 꽃필 때, 여름처럼 뜨겁고 어려울 때, 가을처럼 또 선선한 어떤 바람이 불어올 때, 겨울처럼 춥고 시릴 때의 시간들을 그 사람과 결혼해보고 보내라고 하는 거죠. 저는 사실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결혼했기 때문에 이런 말 할 자격은 없는데요. <laughs> 네, 어쨌든간 그 산 사람을 안다라는 건 긴 기간 동안 사귀고 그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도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순간순간 걸음걸음 과정 과정이 쌓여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이 있어야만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인지 바로 제대로 이해하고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반복되는 삶의 문제들이 있으실 거예요. 또 가지는 숙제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 문제와 숙제들 가운데서 여러분 무엇 하나님이 알길 원하시냐면요, 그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오늘 말씀을 전하고 백성 앞에서 이적, 기적을 행하게 하셨어요. 그러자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고 하나님이 전하신 말씀을 믿고 그들 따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적은 뭐냐면 기적이잖아요. 이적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알게 되는 과정 중에 만나는 은총이에요. 이적 자체를 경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적, 기적 자체가 믿음과 신앙의 목표가 되어버리면요, 그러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경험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기적의 은혜들을 맛보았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저도 그렇게 기도해요. 그런데 그 이적과 기적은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중에 만나는 은총인 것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진유 둘째 아들, 저 아들하고 같이 이제 둘이만 시간을 좀 보내는 시간이 있었어요.
아이들 뭐 사주면 제일 좋아할까요? 여름인데 아이스크림 좋아하잖아요. 유디에프 아이스크림 맛있더라고요. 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줬더니 세상 다 가진 표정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공원을 같이 산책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진유와 제가 시간을 보낼 때 이 아이스크림 자체가 목적이 되면요, 아이스크림 먹는 순간만 행복하고 나머지 아빠와 함께하는 모든 시간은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아빠와 행복하게 보내는 그 시간 자체가 목적이 되었을 때 진유는 아이스크림으로도 행복했고 아빠랑 공원 산책하는 그 시간, 차 타고 오고 가는 모든 전후의 시간이 이 아이에게 행복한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은요, 우리가 놀라운 기적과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 하나님께서 때로는 선물로 주시기도 하지만요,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를 알고 느끼고 경험할 때 우리 인생은 진짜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과정의 하나님이세요. 작년 일월에 음악학교 시작하면서 우리가 그런 기도들 했어요. 세 단계의 단계적인 이제 소망을 꿈꿨습니다. 첫 단계는 뭐였냐면요, 우리 교회에 있는 믿음의 다음 세대들, 또 어, 취미와 아마추어로 활동하고 또 악기 배우고 싶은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품었던 마음은요, 음악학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인 사회를 섬기는 것, 그 다음 단계로는 이 하트웰 지역을 섬기는 것에 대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출발했어요. 우리가 원래는 사월에 이 지역에 힐링 음악회 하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음악회가 연기되면서 우리가 티에프팀을 모으고 그 티에프팀이 이제 가을로 준비되는 이 시간들을 잘 준비하자고 마음을 모으고 힘을 모으고 있어요. 지난주 회의하면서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먼저 음악회를 하려면 사실 지역과의 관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열어놓고 오세요 하는 것보다 실제로 이 음악학교에 참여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고 또 좋은 관계들이 맺어져야 이 음악학교가 어, 음악회가 또 아름답게 열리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잠시 미뤄뒀던, 우리 코로나로 미뤘던 그 기도와 꿈들을 다시 꾸기 시작했어요. 음악 학교를 다시 이 지역사회를 위한 활동을 하면서 이 지역에는 음악을 배우고 싶지만 배우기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음악학교를 준비하고 영상을 만들고 도네이션을 하고 하는 이 모든 과정들을 해나가자고 마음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정의 제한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자체적으로도 모금하고 하겠지만 어, 노회에 있는 어, 펀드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바로 제가 그 주에 하기로 했던 제 숙제였습니다. 저는 이제 화요일이나 목요일쯤 어, 노회 총무하시는 장로님이 있어요. 리사 장로님이라고. 그분께 메일을 보내려고 그랬거든요. 네, 그분께 메일을 보내려고 했는데 화요일 아침에 메일이 먼저 하나가 와 있었어요. 사실은 공적인 일들로 메일로 잘 주고받잖아요. 받잖아요. 그런데 메일의 내용이 checking in이었어요. 내용을 봤더니 그냥 안부 묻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 내가 널 위해 무엇을 위해 기도해 줄까라고 묻더라고요. 사실 이런 종류의 요청 메일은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어, 그날 이제 하루를 보내면서 아, 참 놀라운 타이밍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지난 그 이틀 전에 나눴던 음악 학교에 가지고 있었던 꿈들과 이런 것들이 혹시 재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금이 있을까라고 물어봤더니요, 어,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 큰 금액의 기금이 있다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그 기금이 부족할 거라고 어, 총회 통해 가지고 더 큰 기관 통해서 한번 알아보자라고 격려해 주면서 본인이 어, 알아봐서 뭐 혹시 악기도 도네이션 해줄 수 있는 곳이 있는지를 한번 동참해서 알아봐 주겠다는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그 메일을 그날 화요일날 주고받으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이 있습니다. 어, 우리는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생각해서 리사 장로님에게 메일을 보내고 기금과 펀드를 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먼저 온 그 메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던 건 뭐냐면요, 너희보다 내가 먼저 일하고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꿈꾸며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 일들을 환경과 우리 처한 상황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그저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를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빚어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직 그 일 원, 일 달러 한 장 받은 거 없어요. 그죠? 그리고 뭐가 굉장하게 진행된 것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 시간에 이 귀한 강단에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우리는 이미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의 주관자 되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꿈꾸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에 동참할 때 이 모든 것, 그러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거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틀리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과정을 경험한 그들에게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인도해 낸 여호와. 내가 내 발로 기어 나온 출애굽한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아 인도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출애굽기 십육 장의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그들에게 들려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트웰 어, 지역에서 오늘도 하트웰 어, 영어 예배로 어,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도 사랑하시는데요, 하트웰 성도님들도 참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이 예배 초소를 통해서 예배 공간도 마음껏 쓰고 있고 또한 복도에서 뛰어노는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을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글 학교 우리 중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어린 친구들에게 일대일로 얼마나 좋은 선생님, 좋은 언니, 오빠, 형, 누나가 되어주는지 몰라요. 그리고 글을 읽어가게 되고 그 안에 보람이 있고 교회 공동체가 함께 세워져 가고 있다는 것을 너무 많이 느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끄럽게도요, 제 마음 안에 뭐가 있었냐면요, 교회 우리 어려운 재정 상황에서 이 건물을 계속 유지보수 관리해야 된다라는 제 마음 안에 약간의 부담들이 있었어요. 솔직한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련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계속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요, 이 하트웰 우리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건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한 허브 역할로, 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공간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목적과 철저한 의도 아래 우리에게 이 건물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더니요, 하나님의 생각을 제 마음 안에 조금 이해하게 됐더니요, 어려웠던 그 마음들이 모두 변화, 변하여 이 공간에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기쁨으로 변하는 것을 맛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우리 안에 있는 부담과 도전되는 상황들은요, 기쁨과 감사로 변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부담되는 도전들이 있어요. 헤쳐나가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해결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일들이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점 안에서 해석이 되면요, 그 부담과 어려움은 변하여 기쁨과 감사의 제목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인생을 해석하고 같은 상황에서 해석해낼 수 있는 힘이 우리 여러분 안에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기쁨이 회복되고 감사가 회복되는 건 기뻐할 만해서 기뻐하고 감사할 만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삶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발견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출이집트 하는 이유가 뭐예요? 출애굽, 입 가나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좋은 땅 가서, 풍족한 땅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농사 잘 짓고 부자 되고 강대한 나라 이루는 것이요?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사십 년을 그 땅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답게 사백여 년의 종살이의 때를 벗고 하나님의 색을 입는 시간을 사십 년 갖췄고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 땅을 얻어내는 싸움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갖춰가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께 구원받았다고 해서 그 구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갖추어가는 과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과정 가운데 우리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 방법, 뜻을 알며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은 뭐 얘기한다고요? 결과만 얘기한다고요? 결과 지향적인 세상에서 하나님은 과정 지향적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정일 목사님의 귀한 책 중에서 제가 참 좋아하는 책인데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며 힘겨운 시간을 버텨내는 것이 성공이다. 우리는 성공하는 것을 결과적으로 얻어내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다면 우리의 때로는 비루하고 힘든 지금 힘들고 실패했다고 느껴지는 과정조차 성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힘겨운 시간을 버티는 힘 있는 그 자체가 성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공이 멀리 있는 것 아니고요. 여러분, 힘든 시간, 순간, 일 버티고 살아내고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이 성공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시간 결단 찬양하기 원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삼십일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적 가운데 알고 경험하니까요. 그들이 하는 반응이 뭐냐면 경배예요. 예배는요, 주일날 와서 이 한 시간만 드리는 삶이 아니라요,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체험하고 만나고 붙들어주고 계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느끼고 알고 나오는 반응이 이곳에서 드리는 경배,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아시려면, 하나님을 만나시려면 이 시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기 위해 힘쓰셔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신지, 무엇이 나를 향한 계획인지 여러분 아시, 아시기 위한 노력과 수고의 과정들이 여러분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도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함께하심을 여러분의 삶의 과정에서 알아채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과 성취를 위해서 혹시 잃어버린 거 있으세요? 그것이 건강, 관계, 물질이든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하세요. 후회하지 마시고요. 감사가 넘쳐나길 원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함께 하시며 뭐가 옳다 그르다, 무엇은 성공이다 실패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의 삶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성공 가운데 있어, 성공하고 있는 과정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 삶의 일상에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는 것을 여러분 맛보실 겁니다. 이 시간 이 찬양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